안녕하세요. 다육스케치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일요일, 지금 시간이 10시 정도 되었습니다. 9시 정도 키핑장에 도착을 해서 1키핑장 아이들 전체적인 관수를 해주고요. 이렇게 예쁜 모습 담아봅니다. 이 아이는 잎꽂이로 키운 퍼플 딜라이트거든요. 기억하기로는 잎꽂이 한 지 한 2년 정도 되었는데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크기 제법 컸죠? 아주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 퍼플 딜라이트. 꽃바구니라고 해도 부족함이 없겠죠? 네, 잇고 자랑한 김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다스가 잎꽂이한 아이들 이렇게 모아놓은 화분인데요. 이 화분 길이가 한 60cm 정도 되는데 이 아이들 작년 가을에 아이들 그냥 흙에다 꼽아 두었다가 이쪽 선반 아랫단에다가 두었고, 거의 햇빛을 하루 종일 쬐기보다는 이제 비스듬한 햇살을 받아서 성장을 하다가 와, 너희들 자리 굳혔구나 하고 지난달 말에 선반으로 올려준 아이들인데요. 하나하나 귀엽죠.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 요즘에는 잎꽂이 하고 싶어도 개체수가 너무 막 증가를 하면 관리도 어렵고 해서 잎꽂이는 요즘에 거의 하지 않으려고 한답니다. 이쪽 아이들은 지난주에 분갈이를 해서 오늘 첫물 먹은 아이고요. 자랑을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이 아이는 환엽 카이저. 환엽 카이저인데 제가 요 키핑장에 입주하고 나서 첫 이벤트 때 이벤트 선물로 당첨이 돼서 그때 환엽 카이저가 가격이 10만 원 이상 했었고 완전 대품 환엽 카이저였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요 아이보다 요 아이 정도 아이였던 것 같아요. 그 아이를 선물을 받아서 너무 멋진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 있죠. 왜냐면 그때는 다스가 화분을 지금도 아이들 큰 아이들은 거의 안 들이는데 그 당시에는 아주 작은 아이들만 키울 때였고, 지금 키우는 이런 큰 아이들은 제가 품었다가 아이들이 성장해서 뽑아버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 당시에는 큰 아이들을 아주 키울 줄 몰랐던, 다육생활 한 2년차 정도 되었을 텐데, 그때 이 선물을 받아서 어버버 하다가 그 아이를 보낸 거죠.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깝죠. 물론 그 당시 환엽 카이저가 한 13만 원 정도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죠. 이 정도면 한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을까요? 근데 어쨌든 이 아이는 다스가 그때 무너졌던 환엽 카이저 잇꽂이를 해서 요만큼 키워놨답니다. 다스가 오늘 잇꽂이 자부심으로 이제 시작한 영상, 다스네 제1키핑장 선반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 텐데요. 이쪽에 창존 아이들은 2주 전에 영상에 담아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지럽지 않게 살짝 스킵, 스킵 하고요. 2호 선반으로 1호 선반 아이들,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이동해 보실게요. 이키핑 선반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업둥이 러우. 이렇게 속이 보이지 않았었는데 우리 하엽 제거 너무 좋아하는 우리 딸내미가 하엽을 완전히 안쪽에 있는 아이들까지 제거를 해주어서 이렇게 좀 벌어졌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엘프 옆에 좀 붙여놨어요. 좀 덜 벌어지라고. 그래서 업둥이 러우 그리고 블루엘프 잘 성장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고 있다가 2월 초에 제가 펀킨 4년 된 펀킨 분갈이를 하는데 요 얼굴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색감이 요런 색감에. 그래서 너는 SP가 아니고 펀킨이었구나 하고는 이름을 써주었답니다. 색감 아주 곱죠.
네, 지난주에 분갈이했던 로제거든요. 이 화분이 제니 공방분이에요. 올리브다육에서 중고 화분으로 품었었는데 와우, 이게 들고 싶은데 지금 오늘은 그냥 보여드리고요. 화분하고 완전 너무 잘 어울리는 이 아이 로제입니다. 네, 옆에 칸테 네, 보고 계시고요. 이 아이는 립스틱? 이런 느낌의 아이죠. 허니핑크는 자구로 번식을 했던 아이이고요. 숨어있는 이 아이 멀로 철화입니다. 네, 벤바디스 나나후쿠미니 잘 자라고 있고요. 저 보이시죠? 파이어 필라, 파이어 필라. 네, 칸테 옆에 있으니까 엄청 파이어필라가 빨개 보이죠. 이 아이는 파이어필라이고요. 옆에 루비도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데 아주 동글동글하니 예쁜 색감으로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자구번식으로 키운 야생 마리아인데요. 풍경다육에서 나온 풍경 야생 마리아입니다. 아주 색감이 뽀얀이 예쁜 아이죠. 요 아르제 요 키핑장에 들어올 때만 해도 색깔이 굳어질까? 굳혀볼까? 하는 그런 색감이었는데 지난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었었거든요. 그랬더니만 아주 응애해요 하면서 아가아가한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 한 얼굴에 꽃대가 한 서너 개 이상 이게 나오면서 아주 신났어요. 꽃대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르제 좀 자그마하게 다져지게 굳혀지게 성장시키는 다수의 취향과 좀 다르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아르제랍니다. 네, 이 아이 사과 마리아, 환희다육에서 품었던 사과 마리아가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키핑장에서도 아이들이 좀 못 자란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모르시겠죠. 그런데 옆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잘 자라다가 여기서 못 자랐죠. 요런 아이들 보통 적심하시는데, 아유, 이렇게 예쁜 아이를 어떻게 적심을 할까요? 일단은 좀 두고 보겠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 사과마리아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이삐 다육에서 품은 이삐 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이쪽 키핑장에 두 아이가 있다가 한 아이를 이 키핑장에다가 갖다 놓았거든요. 그랬더니 이 키핑장 아이는 이 아이보다 한 배는 큰 것 같아요. 이 키핑장 아이는 지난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었고요. 분갈이를 해주니까 이렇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잎장이 이렇게 피멍, 깨멍을 들이면서 성장을 하고 있고 약간 살구 색깔 그런 느낌도 있는데, 이 키핑장 아이는 거의 요 색깔, 크기는 크지만 거의 요 색깔, 근데 모양은 아주 예쁘답니다. 다져지면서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 보통 우리 잎장에 이렇게 점점점점 물을 들이면서 드는 모습을 깨멍, 피멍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점점점점이 작은 걸 깨멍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깨멍을 들이면서 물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요 아이 이삐 로즈입니다. 이삐 로즈. 네, 또 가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이 글쎄, 이 아이는 연봉이고요. 이 아이는 집시거든요. 요 비슷한 화분에다가 같은 날 아이들을 품어서 비교를 해보려고 이렇게 두었는데요. 비교할 것도 없어요. 완전 둘이 다르죠. 저는 연봉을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연봉이 또 예쁘지는 않아요. 잎장을 좀 지저분하게 하면서 키우는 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연봉과 집시가 어떻게 크나 이렇게 비교하려고 했는데 비교할 것도 없어요. 완전 달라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연봉도 제 기억에 몇 번 보내고 좀 지저분하게 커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안쪽 잎장을 보니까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가 잎장들이 또 매력적이네요. 네, 어쨌든 비교하려고 이렇게 같이 놓고 같은 화분에 같은 날 품은 아이를 심어주었는데요. 네, 얘는 연봉, 얘는 집시랍니다. 네, 야생 콜로라타. 아우, 예쁘다. 요 아이 무슨 분이죠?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뇌정지가 왔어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요 널찍한 요 화분에 멋지게 앉아있는, 그리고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 네, 야생 콜로라타 예쁩니다. 아, 기억났습니다. 추 부분. <laughs> 아이고야, 기억이 날라발라. 예, 추 부분에 앉아있는, 네, 야생 콜로라타 멋집니다. 네, 이 아이는 그 전에 같이 키핑장 이용했던 회원님께서 주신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이 아이가 제피로즈거든요. 엄청 다육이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그 회원님이셨는데 이 아이 멋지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받을 때는 이렇게 멋있는 걸 몰랐거든요. 근데 어느새 저쪽 뒤편 키핑 선반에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었던 거죠. 자, 어떻게 보실까요? 이렇게 눈에 띄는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아이 제피로즈입니다. 자, 회원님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뿌듯 하신가요? 네, 이렇게 멋진 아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그분이 주신 아이가 또 있어서 또 잠깐 이렇게 가보시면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거든요. 이 아이도 우리 회원님께서 주셨었는데 아주 굳혀진 아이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3년 정도 키운 환엽 아리아나인데요. 와우, 예쁘죠? 이 아이 한 분에서 한 2년 정도 있었는데 제가 분갈이 해줘야겠다 싶어서 지난 1월 달인가? 이 화분에다가 앉혀주었는데 이제 화분에 적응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환엽 아리아나입니다. 네, 요즘에는 다스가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면서 또 해주는 작업이 있답니다. 전에는 이렇게 그 아이들 얼굴 밑에 있는 잎장들 이렇게 떼주는 거에 대한 그런 미안함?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밑에 잎장들은 거의 훑어주고, 요 정도 지금 한 두 잎장 정도는 떼줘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분갈이를 해주고 있답니다. 보시면 이 아이 이제 아보카도 크림인데 이 아이도 제가 키운 지 한 4년 정도 되었거든요. 1,000원짜리 한 포트 품어서 지금 이 화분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3년 이상 자라고 있는데요. 얼굴이 무겁죠. 게다가 잎장도 요 정도 아랫 잎장은 다 제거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물을 준 상태고 분갈이를 해주면서 요 아이들 다 이렇게 잎장을 제거해 줄 거고요. 요 아이는 샬몬, 와우! 물드는 모습이 아주 특이하죠? 요 샬몬도 얼굴이 참 예쁘죠? 근데 이렇게 보면 조금 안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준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와서 이 잎장들은 좀 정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분갈이를 하면서 좀 불필요한 잎장들은 좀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상용으로 키우는 건데 아이들한테 정상적인 잎장 때문에 미안하다 이제 이런 느낌에 못 됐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작업을 해주고 있답니다. 아모르파티도 이렇게 바깥에 있는 잎장들은 몇 개는 좀 떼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쩜 이렇게 색감이 예쁘지요? 예쁘다 아모르파티야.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기도 예뻐 보이시나요? 네. 그런데 다스는 이렇게 예쁜 색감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 한편으로는 좀 걱정을 한답니다. 너 어디가 아파서 이 흙 속에 있는 뿌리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니, 이런 걱정. 아니겠죠. 이 아이는 분갈이 한 지 1년 정도는 되었는데 이제 속입장을 보니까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육이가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하신다면 다스는 한 번은 의심을 한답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니 하면서. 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요 아이 레몬 로즈. 야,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빨간색, 살구색, 노란색 이런 색감이 아니라 이렇게 초록색만으로도 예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요 아이 레몬 로즈입니다. 너무 예쁘죠, 레몬 로즈. 예쁘죠? 네, 이 아이는 비경 젤리. 와우. 제가 젤리를 몇 개 키우는데 젤리들이 저는 이렇게 좀 웃자라더라고요. 원래 그런가요? 아무튼 비경 젤리도 다른 젤리들처럼 약간 웃자람을 보이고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멋진 색감의 히히 웃자라서 귀여운 아이 비경 젤리입니다. 네, 이 아이는 프리티 우먼인데요. 너는 왜 이름이 프리티 우먼이니? 이 아이도 품은 지는 한 2년 정도 되었답니다. 네, 다스는 철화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철화를 잘 소개 안 했던. 네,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 마제스타 철화인데요. 여기 쌩얼과 철화가 엮여서 이렇게 모양을 하고 있는데, 마지스타 철화였습니다. 저는 요런 애가 좋아요. <laughs> 대놓고 얘기하면 너무 좀 그런가요? 이 아이는 화이트 엔젤. 네, 진짜 이름하고 같네요. 왠지 느낌이 화이트 엔젤 같은 느낌이네요. 네, 이렇게 예쁜 아이, 환희 다육에서 품었던 화이트 엔젤 너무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우리 다육맘님들이 브링크스 블루라고 알고 계신 이 아이 이름이 줄라이카라고 하네요. 줄라이카? 제 줄라이카 예뻐서 자랑할 만하죠? 네, 줄라이카입니다. 와우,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얼굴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카시오 적금. 와우, 이쪽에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 카시오 적금 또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네, 제가 그렇게 품고 싶어서 품었던 인디언 바손. 네, 자리 잘 잡고 있고요. 안쪽 잎장은 이런 모습으로 생장을 하고 있는 인디언 바손이랍니다. 봄, 가을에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 수연이. 수연아, 근데 여름에는 완전 못생긴 모습만 보여주는 여름에 가장 못생겨지는 다육이 수연. 네. 못생겨지기 전에 이 모습 감상해 보시겠어요? 아, 예쁘다. 네, 다스가 좋아하는 동그리 다육이 아메치스. 아메치스도 이렇게 네, 멋진 수형 유지하면서 자라고 있고요. 요 아이하고 같은 아이 수연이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아주 난감한 수형을 하고 있는 수연이. 네, 요 수연이도 예쁘죠? 아래 잎장 좀 요렇게 요런 잎장들은 조금 제거를 해줄 필요가 있고요. 요 아메치스도 요 밑에 잎장들 이제 아이들 소환해서 제거를 해줄 예정이랍니다. 네, 오늘은 다스가 1키핑장 아이들 전체적인 관수를 해준 다음에 1키핑장의 2호 선반 아이들 네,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의 성장하는 모습은 또 다른 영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